여왕벼리, 여왕벼리 유튜브 채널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왕벼리입니다. 실링을 사용해서 호감도를 무한으로 구매할 수 있는 곳이 있다? 라는 제보를 받아서 지금 가고 있는데요. 한번 그곳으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제 핑 찍는 곳이 그 위치입니다. 여기서 팁! Alt 왼 클릭을 클릭하게 되면은 이 마우스 포인트에 항해 핸들이 뜨는데 이거를 원하는 위치에 찍어주면은 자동 이동이 시작됩니다. 그림자 달시간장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호감도 작을 하고 싶은데 실링은 많고 모험에서도 채우고 싶고 영지에다가 엔피씨를 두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이 이용하면 좋을 그림자 달 시장입니다. 어, 저는 내실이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호감도가 남아돌지 않아요. <laughs> 호감도가 부족해요. 그래서 지금 로아, 로아 시즌투는 내실과 손컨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인데 지금 내실을 탄탄히 하기 위해서는 이 방법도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아요. 총 교환할 수 있는 곳은 세 곳이 있는데 달그늘 책방, 플레이아데스 마법상점, 연금공방 이렇게 좀 진한 회색으로 되어 있는 데 있죠? 이쪽으로 가면은 실링으로 호감도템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채널이 하나밖에 없는데? 망했다. <laughs> 아, 채널은 원래 하나예요? 아. 방물장수가 왠지 호감도를 팔 것 같아. 여기 사람 많죠? 교육용 해도 이게 랜덤으로 뜬다고 해요. 그래서 실링으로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만 육천 실링. 구매 제한이 있지만 여기 삼 분 뒤에 풀리네요. 이게 삼십 분마다 젠이 된다고 해요. 일단은 삼 분을 기다려 볼까요? 여기서 이렇게 다 바꿔 드셨으면은 캐선을 합니다. 파티가 되어 있으면은 파티 이동을 하면 되고, 파티해달라고 외친 다음에 그림자 달시장 파티해달라고 외친 다음에 파티가 되면은 그 사람 채널로 채널 이동을 하시거나, 아니면 파티가 안 되어 있으면은 저처럼 캐선 눌러서 다시 들어가줘요. 아, 채널마다 전설 뜨는 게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제보를 해준다고 합니다. 일삼오 초대 점료 지금 여기 뜨고 있거든요. 일삼오. 저도 초대해주세요. 전설템 살려고 사람들 지금 난리 났어요. 맥주. 다시 전설템 먹을 때까지 캐선해가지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설 먹고 말겠어. 아, 육체. 사람 많아. 아, 찾았습니다. 칠만 오천 실링. 이천 호감도를 올릴 수 있죠. 자, 여기까지 그 실링으로 호감도템을 구매할 수 있다는 장소 그림자 시장에 한번 와봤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laughs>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유바. <laughs>
안녕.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오늘도 와주셔서. 뿅.